자, 오늘의 시사평론 대한민국의 시사레이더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변호사 연결돼 있습니다. 이승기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첫 번째 이슈 전해주시죠.
예, 오늘 첫 번째 이슈는 민주당 5배 손해배상 언론중재법 강행 처리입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27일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위원회에서 단독으로 처리한 그 언론중재법 개정안을 둘러싼 논란이 지금 커지고 있는데, 특히 최대 5배까지 가능한 그 징벌적 손해배상 책임을 두고 야당은 물론 진보 언론들까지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자, 먼저 이번 개정안의 주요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좀 먼저 설명 좀 해주시죠.
예, 먼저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번 개정안은 이 언론에 대한 징벌적 손해배상 도입, 그리고 언론의 고의 중과실을 추정하고요.
예.
거기에 이제는 정정 보도를 할 때 해당 언론 보도와 같은 시간, 분량 및 크기로 이제 보도를 하도록 했고요.
예.
또 열람 차단 청구권과 기사 삭제 청구권을 신설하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게 바로 징벌적 손해배상인데요.
예.
언론사가 고의 중과실로 인해 허위, 조작 보도로 재산상 손해를 입히거나 그 인격권 침해를 했을 때 이 손해액의 최대 5배까지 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게 했습니다.
예.
또 취재 과정에서 법률을 위반한 경우, 그리고 제목과 기사 내용을 다르게 하거나 제목을 왜곡한 경우, 그리고 사진 삽화로 기사 내용을 왜곡하는 경우에는 이 고의 중과실이 있는 것으로 추정한다라는 내용을 담았는데요.
예.
일반적으로 손해배상 청구는 이 손해를 청구하는 측, 그러니까 언론 기사로 피해를 입은 측에서 해당 기사가 허위라는 점, 그리고 언론사에서 허위라는 사실을 알았음에도 고의 중과실로 이를 기사화했다는 점을 입증해야 합니다.
네.
그런데 이런 입증 책임을 언론사에게 부담을 시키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입증 책임의 전환이라고 하는데, 지금까지는 뭐 환경오염이나 뭐 의료사고 소송같이 이런 전문적인 영역에서 이 법이 아닌 이 판례를 통해서 이런 입증 책임의 전환이 인정이 됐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 개정안에서는 언론에 대해서 이 법으로 입증 책임의 전환을 인정한 겁니다.
사진 또 삽화로 기사를 왜곡하는 경우도 이제 이번 개정안에 포함이 됐는데, 뭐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그 조선일보가 그 성매매 기사에 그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딸의 그 일러스트를 사용을 해서 그 후에 직접 사과하는 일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또 반영이 된 걸로도 보여요.
예, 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예.
그리고 이번 이 징벌적 손해배상제가 또 이 공인에 대한 또 언론의 감시 기능을 위축시킨다는 비판도 일부 제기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또 예외를 규정했는데요. 대통령, 국무총리, 국회의원, 지자체장 이런 정무직 공무원이랑 또 고위공무원, 또 판검사, 또 대기업 등에 대해서는 이 악의를 가지고 허위 조작 보도하는 경우에 한해 이 징벌적 손해배상을 적용하는 것으로 이제 일부 제한을 뒀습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개정안을 두고 이 대립이 있는데요. 여당은 이 공정한 언론 생태계를 만들기 위한 언론 개혁의 첫걸음이다. 이렇게 평을 했고요. 또 야당은 언론의 재갈을 물리는 언론 재갈법이다라고 규정을 하고 이제 서로 여야가 대립 중에 있습니다. 특히 야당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여당이 이를 강행 처리한 것을 두고요. 야당인 국민의힘 측에서는 여당이 내년 대선을 앞두고 유리한 언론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며 이거 정치적 의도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입장도 밝혔습니다.
또 이번에 그 강행 처리를 한 이유로 또 언급이 되고 있는 게 이번 그 언론중재법을 심의하는 그 문체위 위원장이 오는 8월 25일부터 국민의힘으로 이제 넘어가니까 그 전에 처리를 하지 못하면은 또 법안이 또 좌초될 수 있다는 위기감이 작용했다고도 보이는데 이승기 변호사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맞습니다. 그 여야 합의로 7개 상임위원장을 야당인 국민의힘에 넘겨야 되는데요. 여기에 문체위 위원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민주당 입장에서는 야당과 협의하면서 이 시간을 지체하다가는 문체위 위원장이 바뀌고 그러면은 개정안 처리 자체가 힘들어질 수 있다라는 판단이 작용해서 이번에 강행 처리까지 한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예.
다만 여야 간 공방이야 정치적 이해관계가 다르니까 충분히 이해는 됩니다. 하지만 이번 언론중재법에 대해서는 언론사 대부분이 진보, 보수 이런 성향을 따지지 않고 모두 다 이게 상당히 비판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한국기자협회, 또 한국신문방송편집인협회, 또 한국신문협회, 또 한국여기자협회, 한국인터넷신문협회 이렇게 언론 5개 단체 역시 이제 공동성명을 내고요.
예.
이번 개정안이 헌법의 가치인 표현의 자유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반민주당 악법이다 라고 하면서 이거 민주당이 결국 입법 권력을 이용해 언론을 길들이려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모든 수단을 동원해 저지할 것이다 라는 이런 아주 강경 입장을 아주 밝히기도 했습니다.
아니, 근데 <laughs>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이 문제라는 건가요?
예, 일단 그 허위 조작 보도의 범위가 애매하고요.
응?
또 허위 보도의 악의를 가졌다라는 게 도대체 어떤 것인지 너무 추상적이고 포괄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수범자인 언론사나 기자 입장에서는 명확히 알 수 없다라는 점이 또 문제로 지적되고요. 또 이번 개정안을 보면요. 일반 사인이 아닌 이 공인과 대기업도 이 징벌적 손해배상을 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언론이 이 정치인 같은 공인이나 대기업을 상대로 한 이 비판적 보도를 많이 하고요.
그렇죠.
또 그걸 해야 되는 게 역할인데요.
예, 예.
이번 개정안이 통과되면 언론의 이런 비판적 역할이 축소될 수 있다라는 비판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보기에 가장 큰 문제는 그렇지 않아도 이 정치인이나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 전략적 봉쇄 소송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이번 개정안이 통과되면 이 전략적 봉쇄 소송이 더욱 활성화되지 않을까. 사실 그 점이 가장 우려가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제 그 전략적 봉쇄 소송이라는 것이 정치인이나 대기업이 자신에게 불리한 내용이 기사화가 되면 거액의 손해배상 소송을 해서 후속 보도를 막는 거를 말하지 않습니까? 그 징벌적으로 5배까지 인정이 된다면은 이런 그 전략적 봉쇄 소송이 더욱 심해질 거라는 그런 말씀이시죠?
예, 그렇죠.
예.
사실 일반 사인이나 이 작은 기업체들은 언론사에 불리한 보도가 나가도 이걸 일일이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야 이런 징벌적 손해배상이 좀 의미가 있어 보이고요. 저도 그런 부분에서는 또 찬성을 하지만 이 사실 정치인이나 대기업은 완전히 다릅니다.
예.
충분히 대응할 여력이 있고요. 또 금전적으로도 여유가 있고요. 그런데 이런 집단들에게도 이 징벌적 손해배상을 가능하게 해줬으니 이 전략적 봉쇄소송이 더 이제는 악용이 될 수 있다, 활성화될 수 있다라는 우려가 나오는 건 당연합니다.
예.
당장 이 전국 언론 노동조합에서도 이 손해배상액과 무관하게 이 공인과 대기업은 좀 빼달라, 제외해달라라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면 이 선진국 중에서 이 언론에 대해 법으로 이 징벌적 손해배상을 인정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아무래도 언론의 감시 기능 그리고 표현의 자유가 헌법의 기본 가치고 민주주의의 기본 가치니까 그런 걸로 보이는데요.
예.
우리가 손해배상의 천국이라고 불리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으로 규정한 게 없습니다. 보통 법원에서 이 판결을 통해 배상 액수를 정하는데요. 그 과정에서 질이 안 좋은 이 보도 행태, 악의적 보도에 대해서는 손해배상 액수를 이게 청구액보다 좀 높이는, 일반적인 액수보다 높이는 식으로 해서 이렇게 징벌적인 걸 인정을 하지 이렇게 법으로 정하는 경우는 없고요. 그렇다 보니까 여야 대립을 떠나 당장 언론사와 기자들이 언론의 자유 훼손이라는 이 틀에서 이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앞으로 이제 국회 본회의를 앞두고 논란이 더 치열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당인 민주당이 그 언론 개혁이라는 명분으로 이를 밀어붙일지 아니면 언론계의 비판을 일부 수용해서 좀 개정이 들어갈지 이 부분은 좀 지켜봐야 될 걸로 보입니다.
네, 되게 그 첨예한 상황이네요. 지금 상황이.
예.
자, 다음 이슈 전해주시죠.
예, 다음 이슈는 원팀 협약식 이후 또 명낙대전입니다.
자, 어제인 28일에 더불어민주당 대선 예비 후보들의 그 첫 번째 TV 토론회가 열렸었는데 명낙대전이라고 하죠. 이재명, 이낙연 두 후보 간의 공방이 이날도 치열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가요?
예, 어제 오전 6명의 본경선 후보들이 모여 원팀 협약식을 치렀습니다.
네.
서로 존중하고 정정당당하게 선의의 경쟁을 하자는 건데 이 협약식 이후 열린 첫 TV 토론회를 보면은 이 달라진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 정치란 게 결국 내가 이기려면 상대의 약점을 공격해야 하는 거고 또 하나가 이 의혹을 제기하는 건 한마디 말로 충분하지만 이걸 해명하려면 수십 마디의 말이 필요하다라는 말이 있죠. 이런 격언이 있는데요. 사실 의혹을 제기하는 것만큼 또 효과적인 선거운동도 없는 거죠. 이날 토론회도 마찬가지인데요.
예.
특히 이재명, 이낙연 두 후보 간 설전이 이어졌는데요. 이재명 후보가 이 재난지원금을 날치기 해서라도 통과시켜야 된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는데 이낙연 후보가 이 날치기라는 표현을 또 문제를 삼았습니다. 그리고 또 이재명 후보가 그 재난지원금과 관련돼서 이 전국민 지급하자라는 여야 합의가 한 번 있었는데요.
예, 예.
이 합의를 존중하자라고 이렇게 이런 말을 했는데 또 다른 한편에서는 최근에 법사위원장을 야당에 양보한 건에 대해서는 이거는 잘못됐으니 철회해라 이렇게 또 주장을 했습니다.
예, 예.
결국 국회에 대한 태도가 오락가락 한다는 점, 이런 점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을 또 이낙연 그 후보가 또 지적을 해서 비난을 했고요. 또 그에 반해 이재명 후보는 또 이낙연 후보가 올해 초 박근혜, 이명박 두 전직 대통령에 대한 사면론을 제기한 점을 두고 또 문제를 삼기도 했죠. 또 이낙연 후보 같은 경우에 그 사면론 때문에 지지율이 떨어졌는데 아픈 곳을 건드렸다라고 보이고요.
네.
또 여기에 백제 발언도 또 언급이 됐습니다.
예.
이낙연 후보가 또 이재명 후보를 향해 지역주의를 조장한다. 그리고 이번에 공개한 녹취록이 전문이 아니다라는 점을 지적을 했고요. 이에 대해 또 이재명 후보는 나를 공격하기 위해 지역주의 망령을 끌어낸 데 대해서는 책임을 져라. 그러면서 사실을 왜곡해 공격하는 것이 흑색선전이다라고 반박을 하면서요. 더 나아가서요. 대통령은 친인척 등 측근의 비리, 부정부패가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면서 그 이낙연 후보의 측근이 이 옵티머스 연루 의혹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을 또 부각시키기도 했습니다.
예. 예.
결국 원팀 협약식 후 첫 토론에서 서로 아주 민감한 부분을 건들며 이 난타전을 펼친 건데요. TV 토론이다 보니까 표현이 어느 정도 정지돼서 그렇지 사실 내용만 놓고 보면은 상당히 공격적이었습니다. 원팀이지만 원팀이 아닌 상황인데요. 앞으로 또 어떤 공방이 이어질지, 원팀 기조가 유지될지 아닐지 이 부분은 좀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글쎄요, 뭐라고 합니까? 지역주의를 언급하는 것이 이제는 좀 구시대적인 표현이고 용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지역주의의 의혹을 제기한 사람이나 그런 빌미를 준 사람이나 제가 볼 때 다 반성해야 됩니다.
<laughs>
<laughs> 예.
촌스러워요. 그런 표현을 이제 쓰는 게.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시사평론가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 했습니다. 자,